안녕하세요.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은 멀린 체인, 멀린 체인 코인입니다. 자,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단은 어떻습니까? 자, 항상 말씀드리지만 요 근래 이 상장빔을 기준으로 봤을 때 생각보다 빨리 이 불씨가 꺼지고 나서 그 다음에 어땠습니까? 바로 이렇게 꼬꾸라지는 이런 양상을 보였습니다. 자, 그리고 나서 이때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글로벌 세력들의 거래 매뉴얼, 포트폴리오를 굉장히 바쁘게 공유해 드렸습니다. 저한테 연락을 주신 분들은 잘 아실 겁니다. 특히 이 글로벌, 글로벌, 글로벌 세력 관련해서 거래 매뉴얼에 이 내부 동향 정보와 함께 가장 주된 내용이 뭐였냐면 언제 이 매수가, 매도가, 어떤 가격대를 형성해서 쉽게 얘기해서 어떤 일정을 만들어 갈지 이 부분에 대해서였습니다. 자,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멀린 체인 코인, 자, 또 한 번 이렇게 또 급등의 반등의 에너지를 또 보여주고 있는데요. 단순히 멀린 체인 코인 뿐만이 아니고 이 수많은 정보가 범람하는 이 시대에 과연 지금 한국 국내로는 또 어떤 코인들이 이렇게 또 유입이 되고 있는지, 어떤 코인들이 현재 이 과매수 구간에 이제 머물러 있는지, 어떤 구간으로 이동하고 있는지 등등 보시면 아시겠지만 수많은 이렇게 국내 국제적인 이렇게 월드 뉴스부터 시작해서 개개인별, 개개인별 맞춤 정보들, 이 부분에 대해서 일하시느라 바쁘실 텐데 언제 알아보시겠습니까? 특히 이제 펌프닷펀, 오픈레처 코인 같은 리네아 코인 같은 경우도 그렇고, 아무래도 일단 상장빔을 통해서 또 많은 수익을 기대하셨던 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또 굉장히 이렇게 또 상장빔을 통해서 많은 수익을 보셨습니다. 제가 뭐 한 게 있나요? 앞으로도 열심히 하겠습니다. 자, 저 조수현 정보를 절대 돈을 받고 파는 업자가 아닙니다. 공일공 이오사오 삼이사구로 오 초만 시간 내서 문자 일 보내주시면 절대 절대 후회할 일 없으실 겁니다. 오늘도 여러분의 조수, 코인계의 조수 조수현이었습니다. 구독, 좋아요는 상, 사랑입니다. 상담 비용 당연히 무료고요. 고맙습니다.